반갑습니다. 청소년 여러분, 그리고 자녀들의 모습을 보기 위해서 자리에 함께하신 학부형 여러분 반갑습니다. 시민과 함께하는 구리시의회 의장 권봉수입니다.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14번째 맞는 청소년 어울마당, 그 어울마당의 주제가 메아리예요. 메아리. 메아리는 서로 반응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이 자리에 오늘 청소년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들을 친구들에게 또 언니 오빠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15팀의 우리 청소년들의 공연, 서로 보시면서 즐겁게 즐기시고 또 서로 격려도 해주시고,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고 익힌 이런 끼가 앞으로 어른이 되어서 우리 대한민국을, 우리 구리시를 좀 더 풍요롭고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좋은 토대로 그렇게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울러서 여러분들이 활동하는 공간인 저 뒤에 있는 우리 청소년 수련관, 그 수련관을 운영하시면서 여러분들을 도와주시는 수련관 관계자 많은 선생님들과 늘 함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청소년들이 보다 활발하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끼를 발휘하며 살 수 있도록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양경애 부의장님을 비롯한 구리시 의회 의원 모두가 늘 열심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재미있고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. 고맙습니다.